떡 비싸게 팔아서 부자 되자고요? 저거 한 판 팔아서 부자 되려면 여러분 집 앞에다 갖다 놓고서는 지로용지 날리면 되는 거야? 입건될 것 같은데, 형사 입건될 것 같은데요? 왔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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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부었슈. 구독이랑 좋아요랑 알람 설정 해주셈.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김달걀이고요. 자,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영양찰떡인데요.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의 생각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의 생각에는 어떠하냐면 콩이랑 땅콩 같은 거를 한번 졸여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 영양찰떡을 찹쌀 가루로 하시는 분들이 있고 찹쌀을 갈아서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집에 찹쌀가루가 있어서 찹쌀가루로 할 거고요. 여기 이렇게 콩이랑 땅콩이랑 그런 것들이 있고요. 왜 이렇게 근데 프레임이 밀리는 것 같지? 지금 괜찮아요? 오케이. 자, 여기 땅콩과 콩을 넣어줬고요. 여기에다가 설탕을 넣고 졸여줄 건데요. 이 설탕은 그렇게 단 설탕이 아니라서 설탕 양을 좀 넣어줘야 돼요. 설탕의 맛이나 나나 한번 보겠습니다. 맛이 안 나요. 소금 조금 넣어줄게요. 아니다, 이걸로 넣어야겠다. 소금이 약간 들어가면은 단맛이 더 거시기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졸여주고, 뭐를 할 거냐, 이 찹쌀을 물을 먹여줘야 돼요. 물. 찹쌀이 원래 습식 찹쌀가루인데 얘가 건식이 되어버렸어. 산지 좀 돼가지고. 그래서 물을 좀 넣어야 하는데 찹쌀을 얼마나 넣는지 모르겠네. 그래도 콩이랑 저런 거 넣은 만큼은 넣어야 되겠지? 뭐 이 정도? 이 정도 하면 되겠죠? 좀 많은가? 좀 많을지도? 요 정도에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떡 케이크가 아니고 요거 뭐냐면 떡 케이크는 아니야. 일단 물을 뿌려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금 물을 먹여줘야 돼요. 물을 한 컵을 넣었는데 아직 건조해요. 물뿌리 같은 거로 뿌려야 되나? 그냥 덩어리져 있는걸? 내가 보기에 얘네를 그거 해야 돼. 뭐를 하냐면은 채로 채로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네가 얇게 다 부셔지거든요. 지금 이것처럼 보이나요? 이 덩어리들 보이나요? 덩어리가 다 부셔져요. 이렇게 해서 해주면 아마도 maybe 습식 찹쌀가루가 이제 조금씩 되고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 찹쌀가루한테 물어보라고요? 싫어요.
누이 민트색 밴드 멋져요. 민트색 밴드요? 아, 반쭈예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이게 바지가 좀 커가지고. 아니, 뭐 여캠들은 뭐 CK 보이면 이쁘다고 하면서 막 트렁크 반쭈는 보이면 안 되냐? 어처구니가 없네? 나도 CK 반쭈 있어. 근데 나는 진짜 일상에서 입는다고. <laughs> 외출용이냐고요? 아니, 나갈 때 반쭈 안 입어요? 외출용이냐고 물어보고 있어. 그럼 반쭈를 그럼 나갈 때 입지 언제 입어? 트렁크 반쭈는 패션용입니다. 여러분 습해지고 있어요. 습해졌어요, 가루가 많이. 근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저 떡 처음 만들어봐서 떡 만들어본 적이 없걸랑요, 저. 근데 그냥 느낌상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하는 중이에요. 근데 제가 또 이제 떡 유튜브를 많이 보거든요. 떡 만드시는 분들 이렇게 했던 것 같아서 그냥 따라해보는 중이에요. 익반죽은 찰떡 같은 거 만들 때 익반죽하고, 이 사람들이 떡 한다 하면은 아는 게 익반죽밖에 없나 봐. <laughs> 아까부터 계속 익반죽 익반죽 <laughs> 아는 게 익반죽밖에 없나. 근데 익반죽은 사람들이 익숙할 만한 게 제티로 떡 만들고 막 제티로 막 뭐 다 하시던 분 있잖아요. 요즘에는 음료수로 막 하시더라고. 그분도 맨날 익반죽 하셨거든. 그분 요즘에 정말 어마어마한 거 많이 만드시더라고. 저걸 어떻게 먹지 싶은 거 많이 만드시더라고. 찰떡, 찹쌀떡 같은 거, 모찌, 그건 익반죽 하는 게 맞아. 아, 이제 보이죠, 여러분? 가루가 많이 안 날리는 거. 이게 지금 아까 그 날가루였으면 막 엄청 날렸을 텐데 얘가 습해져가지고 가루가 안 날리죠? 아, hi hi, 미오미오님. 미오님 떡순이면 떡 좀 만들어 보셨어요? 이거 좀 알려주실래요? 한번 만들었는데 수류탄이 됐다고요? 아, 저런. 근데 저 콩을 한번 삶는 게 아닌가? 아니면은 다 따로 하는 건가? 아, 근데 이거 색깔을 보니까 다 따로 삶아야 되는 것 같아. 강낭콩 색깔 됐어요, 다. 하, 더워. 땀 뭐예요, 땀? 에어컨이 거실에 있어가지고. 됐어. 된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체에다가 걸러줄게요. 근데 색깔이 영 안 예쁜데. 영 안 예쁜데, 색깔이. 그 적두랑 강낭콩이랑 같이 싸면 안 돼서.
땀으로 간하는 거지.
맛있어. 그리고 잼민맨들이 싫어할 건포도. 근데 저도 싫어해요, 참고로. 저도 건포도 되게 안 좋아하는데 떡에 들어가면은 괜찮더라고. 근데 이건 또 심지어 전보 건포도예요. 준내 커요, 건포도가. 보여요, 여러분? <laughs> 코만해. 전보로 모시겠습니다. 조금 자를까요? <laughs> 이거 좀 오버 같은데, 이건? 조금 자르자, 이거. 반등아리씩 좀 잘라야겠다. 너무 크네, 이건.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렇게 두고 뭐를 하냐, 찜기를 세팅할 거예요. 근데 사실 떡은 찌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지 뭐 할 게 없긴 해. 예. 저는 편백 찜기를 샀어요. 그래가지고 편백 찜기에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면보를 잘 씻어서 이거 넣어주고 설탕을 섞어줄게요. 설탕 대체제로 떡을 만들 수가 있어? 그놈의 설탕 대체제, 당뇨 있으신 분들 빼고는 설탕 그냥 먹어도 막 하루에 한 손씩 먹을 거 아니면 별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냥 내 생각이 그래. 소금도. 얘가 이제 희마리가 없어가지고 쬐끔씩 나오기 시작했어, 소금이. 근데 이거는 떡은 어떻게 간을 못 보는데 진짜 이거 레시피대로 해야겠다, 떡은. 이게 설탕이 녹으면서 밑에가 막혀서 떡이 안 익을 수가 있다고 했걸랑. 내가 보는 유튜브의 떡 선생님들이. 이거 그냥 이렇게 섞을게. 섞어서 섞어. 꾹꾹 누르지 말고 그냥 이렇게 대충 대충 이렇게 해. 근데 아마 설탕이 녹아가지고 밑에가 막힐 것 같은데? 느낌이 그래, 그냥 나는. 내 생각이 그렇다는 거야. 뭐 운명이 결정되겠죠. 예. 뚜껑 닫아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아, 여기 물. <laughs> 물을 안 넣으면 불나요. 예. 이렇게 하고 조금 있다가 열어가지고 젓가락으로 땅콩을 한 번씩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걸로 떡을 만들 수 있다고요? 모르겠어요. 저도. 그냥 집에 있는 찜기가 이거밖에 없어서 이걸로 하는 건데. 똑같은 찜기인데 뭐 별 다르겠어? 일단 젓가락으로 조금 구멍을 만들어주죠. 숨 쉴 수 있는. 뭐 하려고 하지 말고 레시피대로. 레시피를 안 보고 하는데? 망하는 거요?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어. 내가 떡을 만들 줄 몰라가지고. 그리고 되게 오래 쪄주네. 40분 정도 찌시는데 이분? 40분 동안 뭐하냐 나는? 나 오늘 화장 진짜 잘 됐는데 왜 캠에 찍히는 거는 화장을 했는지 안 했는지 티가 안 나냐? 개빡치네. 이씨. 야, 나 짜장면 시켜 먹어야 되니까 짜장면 시킬 동안 방송 <laughs> 멈춰야 되거든? 어떻게 할래? 어? 이걸로도 시켜지나? 이걸로도 여기로 되냐?
돈에 달걀떡.
뭐요? 내가 오늘 짜장면 먹는 걸 또 봤는데 자꾸 뭔가를 먹어야겠다라는 계기가 생기고 의지가 생기고 이유가 자꾸 생겨요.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으니까 난 이거 먹어야겠어? 약간 이런. 아니, 짜장면만 이게 안 되네. 아, 그럼 미탕 하나 가야지, 미탕.
아, 뭐 편백 냄새밖에 안 나서 이게 쪄지고 있는 건지 난리 부르스가 나고 있는 건지를 모르겠네. 몇 분 정도 쪘지 지금? 지금 5분 쪘다고요? 아, 뻥 좀 그만 치세요. 뭔 5분을 쪄요. 무슨 시간을, 너 무슨 그거야? 닥터 스트레인저야? 무슨 5분이야 5분은. 15분? 15분 쪘다고? 40분 찌라고 했는데 그분은 근데 다르잖아 나랑 마인드가. 그 떡이 된지는 모르겠는데 내 머리가 떡지긴 해서. 에헤이 참. 얼마나 있죠 물? 물 더 넣어야겠는데? 근데 물을 지금 넣으면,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었어. 끓고 있는 물을 찬물을 부으면 다시 찌기 시작해야 되잖아. 여러분들이 아는 거 제가 두 배는 더 잘 알거든요? 그래서 물이 식는다는 걸 제가 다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라서 그거 다시 언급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다 알고 있는 거니까. 물을 끓여서 넣으려고 안 그래도 지금 커피포트에다가 물 끓이고 있거든요? 죄송한데? 나 어제 걸어다닌 거 5,000보씩 걷는다 했잖아. 어제 5,000보 걷는데 이제 선생님이 어떻게 걸으라 했냐면, 내가 디스크가 이제 목 디스크도 있는 것 같다고 했잖아. 그럼 이렇게 쭈그리지 말고 가슴을 들으면 목이 알아서 올라오잖아. 근데 이 상태에서 골반이 이렇게 돼야 된대. 그래서 이렇게 걸으래. 이렇게 해가지고 50분 동안 걸었더니 거짓말 안 하고 지금 여기가 진짜 개 아파요. 여기가 다 개 아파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기립근 얘기한 건가? 커피포트 조용히 해달라 해주라고요? 커피포트는 나한테 도움을 주고 있는데 너는 지금 도움을 주지 않고 일해라 절해라만 하고 있잖아. 그럼 어떤 놈이 나쁜 놈이야? 어? 돈에 에?
도움.
결정된 시간이야. 굉장히 빨리 해야 돼. 지금 굉장히 빨리 해야 되거든? 굉장히 빨리 내려놓고 굉장히 빨리 물을 분 다음에 굉장히 빨리 다시 올려놔야 되거든? 자, 굉장히 빨리 내려놔. 굉장히 빨리 물을 넣어. 굉장히 빨리 다시 올려. 오케이. 물이 많아도 어차피 다다익선이에요. 여기에 끓는 물은 괜찮아요. 많아도 적어도. 알겠나요? 아, 힘들다. 정말 어려운 길을 택했군. 영양찰떡이라니. 영양찰떡 콩빵이라니. 정말 어려운 음식을 하고 있어. 나 오늘 화장도 잘 돼가지고 나 오늘 셀카도 찍었거든? 근데 왜 안 보이는 건데 내가 지금 화장한 게. 찜기 삐뚤어지겠네? 아무도 말 안 해주네? 아무튼간에 오늘 저의 외모는 멋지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셀카를 올릴지 말지는 고민입니다. 하... 아, 뜨거워! 아이, 쌍마! 아이씨.
아이씨, 뜨거워. 김 올라오냐고.
돈에. 사장님 셀카 그만 찍고 여기 만두나 빨리 갖다 주세요.
만두 아니고 떡이라고. 미안한데 영양찰떡 콩빵이다. 근데 40분 동안 찌는 게 이분이 40분 동안 찌는 거지 딴 분 보면은 40분 동안 찐 분은 없었는데. 35분이 나왔다고요? 아까 15분이었는데 35분이라고 했는데 마이너스를. 야, 아까 15분 쪘다며. 25분은 쪘잖아 지금. 그럼 이거 뚜껑 엽니다. 열받게 하는데 자꾸. 아씨. 저 허리 건강 때문에 <laughs> 누워 있어야 되거든요. 자, 다들 <laughs> 알아서 말씀들 하시고요. 편하게 말씀들 하세요. 예. 네, 편하게 하십시오. 편하게. 저거 그러면 언제가 40분인지 혹시 알아요? 몰라요? JYP 같다고?
알바노.
알아야지. 10분 남았어요? 오케이. 그 떡 만드는 거 망했을 때 어떻게 뭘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버릴 수도 없고. 도라찌님한테 팔자는 얘기를 본 것 같은데 내가. 도라찌님이 시골에 살 뿐이지 바보는 아니에요. <laughs> 그분이 그냥 시골에 살 뿐이지 여러분. <laughs> 아, 도화. 보관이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까 물 추가해서 30만 원 추가되었어요. 이제 89만 원입니다.
바람잡이야? 약간 그거잖아. 가시오가피 같은 거 동네 어르신들 3시까지 나오라고 한 다음에 트럭 같은 거에 태워가지고 빈 강당 같은 데 데리고 가가지고 가시오가피 파는 그거 알아? 옛날에 있었어 그거. 그래서 내 동생이 거기를 간 거야. 그래서 쫓아가가지고 가시오가피를 두 상자를 받아오고 우리 엄마 핸드폰 번호를 적어준 거야. 요즘 같으면 됐으니까 가져가세요. 이거 뭐 거기다 갖다 놓을 테니까 가져가세요 하고 끊겠지만 옛날엔 그렇지가 않았어. 그때는 그런 식의 거래를 많이 했어. 물건을 먼저 가져오면 돈을 붙여주고 이런 식으로 거래를 많이 했거든. 그래서 우리 엄마가 가시오가피 값 줬을 걸 아마? 내 기억으로는. 집에 가시오가피 그 즙인가 뭔가 있었던 걸로 기억해. 지로용지 맞아. 지로용지가 날라오고 그런다니까? 그때 초등학교 2학년이었어요 동생이. 그런 거 많이 했지. 옛날에 브리태니커인가? 뭐 사전 있지. 그 사전도 막 팔고 그랬었어. 무슨 전집 해가지고 책인데 한 30권짜리 세트로 해가지고 진짜 안 읽을 만한 책 한 25권이랑 진짜 필요한 책은 5권 정도밖에 안 들어있고 25권은 어서 듣도 보도 못한 위인이지. 내가 잘 모르는 위인이래. 근데 이름을 모르겠어 누군지. 그런 거 전집 무슨 위인전 전집 해가지고 15만원 12만원에 팔고 그랬어. 그때 당시 15만원 12만원이면 비싼 건데. 나는 브랜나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 쉐딩한 것도 아닌데 여기 이렇게 시꺼멓게 이렇게.
수염? 아니, 여기 되게 뭔가 파츠를 여기만 끼운 것 같지 않아요? 여기만 뭔가 똑 이렇게 끼운 것 같지 않아? 되게 부자연스러워.
부자연스러운 건 모르겠고 부자집 딸내미 같아.
부잣집 딸내미 같은 건 모르겠어. 떡 비싸게 팔아서 부자 되자고요? 저거 한 판 팔아서 부자 되려면 여러분 집 앞에다 갖다 놓고서는 지로용지 날리면 되는 거야? 입건될 것 같은데? 형사 입건될 것 같은데요? 이제 됐겠지? 40분? 한번 볼까요?
물물교환으로 계속 바꾸다 보면 언젠가 누이가 원하는 주택과 바꿀 수 있지 않을까?
그거잖아. 클립. 클립으로 바꿔가지고 그거 아니야? 뭐 바꾸지? 뭐까지 바꾸더라? 나중에 클립으로? 클립으로 뭐를 만들었는데?
지로용지 89만 원, 직거래 320만 원입니다. 잉?
아, 뜨거워, 씨. 이건 조금 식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근데 밑에가 많이 눌렀네. 설탕 좀 뿌렸어야 되나? 제가 스크래퍼가 없어가지고 스크래퍼 대신 쓸 수 있는 게 뭐 이 정도? 이게 왜 집에 <laughs> 왜 호떡 누르개가 있는지 모르겠죠? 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다가 참기름을 좀 바를게요. 조금 발라주고 이거를 뒤집어서 놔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그렇게 망한 것 같지 않은데? 아, 여기 찹쌀 가루가 조금 있다, 여기는. 여기 찹쌀 가루가 조금 남았는데 여기는 이렇게 떼면 될 것 같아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요? 아, 뜨거워요. 그래서 이 참기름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오케이, 됐어요. 아, 뜨거워. 자, 옆에도 이렇게 좀 모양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 새끼야, 마! 뜨겁긴 네가 왜 뜨거워! 그러고 나온 새끼가. 자, 이렇게 해서 영양찰떡이 <laughs> 완성됐어요. 예. 근데 이거를 식혀가지고 잘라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거든? 제가 콩을 또 오래 하지 않아가지고요. 또 그것도 나름 또 괜찮은 것 같고. 묘하네. 이게 왜 성공했지? 조금만 먹어보고 싶은데. 아, 진짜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맛있는데? 내가 아까 달다 했잖아. 그렇게 달지도 않고 맛있는데?
가루가 없으면 된 거라고 했는데 뭔가 살짝, 무언가가 살짝, 뭔가. 아, 근데 누가 봐도 지금 다 익었거든? 먹었을 때 약간 뭔가 안 익은 건가 싶은 느낌이 아닌가? 아니, 잘 모르겠어서 그렇지. 근데 유튜브에서는 다 이렇게 하면 다 익은 거라고 했거든요? 그럼 일단 이렇게 냅둘까요? 여기다 일단 이렇게 냅두겠습니다. 밥은 안 왔나? 왔다, 쉬. 방 가서 먹을까요? 더 달려보세요. 이제 방에 들어가서 봅시다. 영상 다 봤니? 가, 가, 가. 딴 거 봐, 딴 거. 근데 내 거 딴 거 봐. 하, 하, 히, 하, 어. 안녕히 계시구리. 둥둥다라랑랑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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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다라랑. 뿌리뿌리. 둥둥다라랑랑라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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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다라랑. 뿌리뿌리.